밀크T.
자, 그럼 이제 예린이 답변 볼게요. 질문. 도형의 닮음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에서는 아유 뭐야, 딱 봐도 닮음이야. 그죠? 딱 봐도 두 사각형이 닮음인데 이 식을 해석하고 읽어내는 게 우리 제자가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4 곱하기 CD랑 5 곱하기 GH. 그러면 여기에서 CD 대 GH의 길이의 비를 읽어내야 되는데 봐봐라. 비례식에서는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잖아. 그러니까 CD하고는 외항의 곱, 얘네들이 이제 이렇게 외항의 곱이 4 곱하기 CD가 되니까 여기가 4가 되는 거고 내항의 곱이 5 곱하기 GH가 되는 거니까 여기가 5가 돼요. 그래서 5대 4입니다. 즉 CD 여기가 5라면 그 다음에 HG 여기가 4가 됩니다. 그쵸? 자, 아까 있잖아. 선생님이 닮은 비, 부피에 비하고 넓이에 비하고 팁 줬는데 그거 헷갈린다고 그래가지고 우리 제자 몇 번 제자였는지 모르겠네. 그래서 뭐라 그랬죠? 단위랑 똑같이 생각하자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고 그랬기 때문에 둘레에 대한 단위는 뭐지? 그냥 우리 제곱이나 세제곱 안 하고 센티미터, 그냥 미터 쓰죠. 그러니까 이 둘레의 비는 닮은 비랑 똑같지 뭐. 그지? 그래서 이 사각형의 둘레를 네모라고 하면 보세요. 자, 5대 4는 5대 4가 닮은 비야. 둘레의 비도 5대 4야. 그럼 ABCD의 둘레 25대 네모. 자, 비의 성질 각각 전항이 5배 됐네. 후항도 5배. 그래서 4, 5, 20cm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앞에 사각형이 <laughs> 큰데요? 크지? 그래서 5대 4예요. 우리 내가 누구님.